드디어 뉴욕 맨하탄에 도착했습니다. 네, 현대식의 마켓. 침대도 꽤 크죠. 밖으로 나가면 맨하탄의 전경이 보이고 저 밑에 저 고층이에요. 파티를 하고 있어요. 엄청 시끄러워요. 그래서 지금 Saturday night이라 파티를 하고 있어요, 미국 애들이. 네, 여기가 밑에가 바더라고요. 와우, 신났어요, 애들. 네, 저는 여러분은 맨하탄의 전경을 바라보고 계시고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줄리쿠입니다, 여러분. 짐을 다 못 풀고 와가지고 저 비행기 안에서 원래 잘 자거든요. 제가 지금 공항 오기 전에 저 뉴저지에 있는 화장품 제조사랑 미팅하느라고 이제 쉬는 거예요. 11시 도착했는데 지금 시각은 5시. 지금 거의 이틀을 잠에 깨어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세안을 하려고요. 이렇게 해서 앰플 클렌저라고 세안 이렇게 한 번에. 지금 잠을 좀 자야 돼요. 저 지금 몇 시간 잠을 제대로 못 자가지고. 피부가 깨끗해졌어. 어머! 뭐야! 나 찍고 있어. 너 안 찍어.
아, 찍지 마, 찍지 마, 그래.
나 찍고 있어. 어머, 너 그대로다.
언니 찍는 거지? 그대로 아닌데?
어머, 그대로.
<laughs> 살 완전 많이 쪘는데?
아니, 우리
머메이드 거기를 갈까 생각 중이야.
어디 간다고?
머메이드?
아, 왜 글로 가?
몰라. 이상한 데지?
아니, 아니 언니가 그 느끼한 건 싫대.
아니야, 뭐 그렇진 않아.
나 느끼한 거 안 좋아.
근데 리스트를 말해줬잖아. 왜 글로 가? 틴빌딩 안 가고?
아, 거기 픽은 내일 저녁에 예약을 할 거야. 여기가 첼시야?
네, 저기 첼시 마켓. 잘 나오고 있어요.
잘 나와?
네.
내가 이렇게 해야지만 나오는 거잖아. 네.
아니야. <laughs>
어디 있는 거야, 룰루레몬? 한국에서 요즘 유행해. 룰루레몬.
아, 진짜요?
어. 이 첼시 마켓은 뭐가 있어?
Seafood부터 시작해서 다 있어요. 어.
야, 저번에 우리 저기서 커피 마셨잖아.
우리 여기 들어가서 보고 여기에서 커피 마셨죠.
너 건 진한 거야?
네. 언니 연하면 조금 섞어줄까요?
나 한 모금 먹어볼래. 네 에스프레소에 얼음 많이 달라고 했어? 나도 이렇게 해주지.
아메리카노는 물을 타는 거고 걔는 그냥 얼음만. <laughs>
땄어.
네, 저는 이걸 마셔야 조금.
아우, 진짜 스트롱한데? 아니야, 밥을 먹고 우리 호텔에 와서 놀다가 우버 타고 어차피 쭉 올라가야 되잖아.
음, 음, 맞아요.
그럼 거기에 42가에 날 내려주면 되잖아.
응. 음.
그래서 내가 찍고, 아니 다 같이 내려.
같이 내려.
그래서 찍고 다시 넌 택시 타고 난 내려오고. 내일 회사 몇 시에 가?
저는 내일 9시에요. 괜찮아요.
4년에 한 번씩 오는데.
그니까.
이거 옥토퍼스는 잘라야 되는 거지?
아, 어머, 사람들이 저렇게 똑똑할 수가 있구나. 애를 조회수가 높을 수도 있지.
맛있겠다. 살몬도 되게 맛있을 것 같아.
언니 배가 고파서 지금.
나 4kg 정도 빼가지고 최근에.
아, 진짜?
그래서 못 빼고 싶어가지고. 그냥 얼굴 좀 갸름해진 것 같아. 아니, 본 적이 없으니까 근데 모르겠지.
아니지, 언니 예전에 비하면 나는 그 예전에 봤을 때, 이 여기 있을 때 비하면 얼굴이 완전 다르하지. 근데 나는 이 당연하죠, 언니.
기억나?
난 언니 집에 간 적도 있어요, 언니.
그래? 난 너 기억이 없지?
그럴 수 있지. 맛있어?
맛있어요?
어, 다행이다.
아, 나 빵은 괜찮은데.
아, 진짜? 언니 이도만 먹을 거야.
내가 먹을게요. 야, 우연아 이거 먹어.
알았어요, 언니. 아니, 그래도 나랑 시간이 맞았네. 여러분이 기다려줘서 가능한 거지만. 그렇긴 해. 여행으로 오고는 싶어?
신혼여행?
아니, 그냥 여행으로는 오고 싶어?
어. 근데 뭐 내가 근데 여행을 안 좋아해서 그냥 신혼여행 할 때 한번 와야 되겠다는 생각은 있지.
아, 가끔 그렇게 비행, 아, 캔쿤 가고 막 이렇게 하게?
아니? 그냥 뉴욕만.
진짜?
난 도시에 있는 걸 좋아하더라고.
그럴 수 있지.
저쪽이 브루클린. 와. 아트인데? 나 여기 뉴욕이 아니고 홍콩에 있는 것 같아.
아, 요,
아니니? 너네는 뉴욕에 몇십 년 살아가지고 픽이랑 여기랑은 또 되게 다른 느낌이다.
너무 다르죠? 거긴 전망대도 공짜예요, 밥 먹고 가.
와, 진짜 예쁘다.
저 정도 예쁘면 브루클린 넘어가면 너무 좋아할 것 같아. 근데 굳이?
제가 맥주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와인도 좋아하지만 혼자 맥주 먹는 걸 좋아하는데 요즘에 미국에서 하나씩 안 파네요. 저 땐 팔았는데. We do not sell loose bottle or cans. 그래서 제가 찾던 맥주가 있는지 사고 싶어서 정말 제가 한국에는 안 들어왔어요. 이 맥주가. 제 있는 걸 확인했지. 여기 있지. <laughs> 네, 제가 좋아하는 맥주예요. 얘는 한국에서 예전에 삐에로인가? 거기서 보고 못 봤어요. 이거예요. 시에라 네바다. 이거 보시면 수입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맥주요. <laughs> 개태어 완전. 6개 다 살라고요. 한 4일 정도 있거든요. 뉴욕에. 하루에 한 병만 마시면 돼요. 요거 건지고 물도 살게요. 미국에 왔으니까 피즈나 에비앙은 많이 먹어봤으니까 요거를 사볼게요. 자, 저는 이제 계산하고 가겠습니다. 와, 아침에 비가 와가지고 하늘이 엄청 맑아요. 네, 로어 이스트 맨하튼입니다. 여기 저 아래층에 힙한 바가 있어가지고 주말 동안 잠을 못 잤어요. 와, 하늘이 엄청 맑네요. 와, 저 멀리 구름 보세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보이고. 네, 지금 타임스퀘어 촬영 때문에 여기 나와 있어요. 여러분, 여기는 타임스퀘어입니다. <laughs> 지금 비가 와서 머리가 난리 부르스죠? 네. 저기 나온다, 엘리키. 네, 엘리케이가 나오고 있죠. 네, 뉴욕 런칭이 내일 모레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여러분 타임스퀘어에 와 있습니다.
이렇게 국기가 보이고 정신이 없죠. 광고가 블랙핑크 다음에 나오네. 되게 피곤해 보이는 오늘 블랙핑크 제니의 무슨 광고예요. 여기 블루 리본이 단, 제가 뉴욕에서 공부했을 때 일본 분들 되게 정직하시고 회도 되게 신선한 거 많이 가지고서 하신다고 들었는데 정말 신선해요. 정말 영롱하다, 영롱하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브랜드 런칭이 라이트박스 뉴욕 맨하튼에서 있어요. LK. 네, 그래서 제가 뉴욕에 왔죠, 여러분. 야, 들어가겠습니다. 촬영장 LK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열심히 런칭 쇼케이스 촬영 중에 있습니다.
Good morning 여러분. <laughs> 뉴욕에서의 마지막 날입니다. 저는 아침에 공항으로 갑니다. 와, 오늘 날씨 너무 좋다. 너무 좋네요. JFK 공항인데 제가 유학 시절부터 JFK 공항에 오면 먹는 게 있는데 바로 김치 콩나물국이에요. 이제 나왔을 것 같아요. 저희 건가? 여기서 꼭 김치 콩나물국을 드세요. 여기서 꼭 저 김치, 여러분 김치 스프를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제가 그래서 JFK 항상 올 때마다 꼭 여기서 사 먹는 거예요. 김치 콩나물국입니다, 여러분. 일주일 만에 먹는 한식. 여기서 JFK 오면 꼭 드셔봐야 돼요. 유학생들 사이에서 맛집. 네. 국물부터 맛봐야 되겠다.
진짜 괜찮은데?
아우, 개운하다. 자, 꼭 한번 드셔보시고 저는 이걸 먹고 비행기를 타러 가겠습니다. 추억의 JFK공항. LDK 제가 맡고 있는 브랜드 조선팰리스에서 한국 런칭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뉴욕에서 저번 주에 해서 돌아왔고요. 한국에 좀 후카시를 줬더니 이거 너무 부담스럽다. 나 오늘 부담스럽지?
전혀요. 너무 예뻐요.
<laughs> 저희 팀 막내가 있는데 늘 영혼 없이 말해요. 조선팰리스의 35층입니다, 여러분. 요즘은 좀 그럴 것 같아서 밖에 나가가지고 좀 영상을 론칭 쇼케이스 현장을 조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aid that you've been hurt one too many times before. Ended up staring in the bathroom mirror, crying on your bedroom floor. Baby, you can take my word, you haven't gotta hurt no more. Things about to get much better. I wanna make this forever. I I wanna make this forever.